네, 안녕하세요. 원터몽키입니다. 오늘은 네, 원래 제가 제가 원래 이 스킨이 아니었는데 네, 제 멤버 누구였더라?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누구였지? 그 브이몽키님 맞아요. 브이몽키님. 그분이 제 스킨을 만들어 달라고도 안 했는데 만들어 주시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50 스킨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 스킨을 써볼까 하는데 제가 이쪽 있죠, 여기처럼 이런 사진을 만들었었는데 제가 오늘 그 배경만 만들고 사진은 제가 방송을 끝내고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하고 일단은 그냥 대충 금, 철, 다이아 이렇게 하고 그냥 대충 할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철, 금, 다이아, 철, 금, 다이아죠. 근데 여기는 철 다이아네요. 여기 아 몰라요. 그냥 넣읍시다. 규칙이 뭐가 필요해요? 아, 그래 이렇게 철은 이 주변에 딱 맞춰. 전 규칙이 없습니다. 규칙이 없습니다. 규칙이 없습니다. 규칙 있으면 별로 난 규칙 없는 대로. 꼭 규칙 있어야 하는 건 아니고. 사진 찍을 거니까 대충 작게 만들어 하겠습니다.
이 정도? 대충대충 빨리빨리 지어야 돼요. 뭐 배경은 괜찮습니다. 이렇게 안 돼. 일단은 이렇게 해주시고 대충 다이아로 이렇게 하나, 이런 너무 마음이 급한가 봐요. 지금. 이렇게 하나, 둘, 셋. 이렇게. 아, 진짜 짜증나네요. 이럴 때 진짜 와, 귀찮기도 하면서 이런 걸 왜 만들어야 하나 싶을 때도 있긴 있는데 뭐 사진 만들 것도 없고. 아, 네, 이렇게 하고 엄청 빨리 줘야 돼요. 몰라요. 그냥 안 만져도. 아, 뭐야. 그냥 몰라. 안 맞아도 그냥 해요. 일단 이렇게 찍고. 아, 참. 별로다. 내가 만들었어. 아무튼 이렇게 일단 여기는 이렇게 뭔가 이상한데. 아우.
아, 이 정도면 되겠죠. 이렇게 있을 건데. 일단 재봅시다. 일단은 이게 왜 이렇게 화면이 잘 안 잡히네. 이렇게 찍어도 될 것 같은데요. 이 정도? 이렇게. 이게 좋겠습니다. 이 정도면 되겠죠? 아니다. 약간 기본템 일단 그럼 여기서 그냥 여기서 캡처할까요? 그냥 캡처합시다. 캡처. 아, 근데 이게 잘 안 맞아요. 이렇게 하고 캡처했는데 캡처. 이거 좋나요? 이거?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좋은 생각 났어요. 구독 장난이고요. 일단 지우개를 지우고, 어차피 이게 사진으로 잘라야 돼요, 다. 그래서 이 정도에 이렇게 여기 넣어놓고, 그러면 여기까지 원터몽키였습니다. 안녕. 여기 이 주변도 바꿀 겁니다. 안녕.